이런 목소리가 도대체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녹취를 들어봐 주십시오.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래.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도 또 줘야죠. 그런 취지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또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아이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액수 얘기가 나오고요. 저 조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KH그룹 이 배상윤 회장의 바로 밑에 있는 조 회장입니다. 조 회장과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며 구명 관련한 이야기를 당시 가장 실세라고 하는 권성동 의원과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내용 나오기로는 구명, 용산과도 논의했다. 그리고 김성태 회장의 문자에는 VIP 얘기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서 제가 정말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는데요. 과거 곽상도 의원이 대장동 관련해서 50억은 곽상도가 연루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과연 쌍방울 이 대북송금 사건 관련해서는 대북송금 사건이 아니라 쌍방울의 주가 조작과 관련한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과연 여기 이렇게 배상윤 씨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비밀스럽게 돈을 주는데 경기도가 어떻게 끼겠습니까? 이재명 지사님하고 경기도하고는 전혀 무관한 일인데 라고 하는 KH그룹 배상윤 회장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세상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윤석열 정권은 어떻게 검찰을 이용해서 대통령 후보를 난도질을 하려고 했었는지, 그래서 검찰개혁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권이 바뀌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와 관련한 내용, 자료, 그리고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조사해서 저희들에게 보고해 주길 강력히 촉구하겠습니다.